안녕하세요 여러분, 후스티비의 훈입니다. 네, 오늘은 할머니와 함께 거짓말 탐지기를 이용해서 서로서로 질문 세 가지씩 주고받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고고!
어.
나부터 할게. 할머니 나한테 질문해. 됐다. 자,
할머니 좋아해요?
할머니 좋아하지요? 봤지? <laughs> 할머니 좋아하지 나는. 또 또 또. 자, 다음 두 번째. 시작. 어, 할머니는 내가 맨날 이렇게 막 이런 모자 쓰고 막 까불까불거리면 나를 나 부끄러워?
아니?
나 안 부끄러워?
응.
아, 할머니 나 부끄러워하네.
아, 안 부끄럽다.
할머니 어떻게 나
안 부끄러운데 왜 그러?
할머니 나 부끄러워?
이게 아니, 안 맞아.
아니잖아. 할머니 나 부끄럽잖아.
내가 왜 부끄러워?
거짓말 하지 마.
어, 귀엽지? 그래.
귀엽나 진짜?
그래.
거짓말인 것 같은데.
음, 이게 안 맞아.
나 아까 전에 다 전 진실 나왔는데?
그렇게 그런데 난 안 그런데.
그러면 이번에는 나랑 유빈 중에 누가 더 좋아?
둘이 다 똑같지 뭐.
똑같이 좋아?
그래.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<laughs> 난 다 그러지네.
<laughs> 이거 던지는 게 어딘데?
<laughs>
그만큼 아파? 그러면 둘 중에 한 명이 좋다는 거네. 둘 다 좋은 게 아니라.
아이, 둘 다 좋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러면 제가 예쁜가요?
예쁘지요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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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예뻐.
그래, 예쁘지?
오. 그럼 안녕.
안녕. 이게 안 맞아.